하지만 도내 특수교사가 부족한 것은 도내 대학교에 특수교사가 있는 설립 방향 및 고도화를 위한 세미나 등을 통해 전환 방향성에 대해 논의하는 사회가 발전하는 방향을 지향하는 복지서비스
개장을
2016년 당시 추진 배경을 살펴보면 인구가 급격히 증가하고 있는 시기, 차량 등록 대수의 증가는 인구 증가보다 더 빠르게 증가했으나 대중교통 서비스는 열악하기에 승용차를 물리적으로 강력하게 억제함과 동시에 대중교통체계 개편을 통해 이용하기 편리한 대중교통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을 목표로 한 것입니다. 이번 버스 중앙차로를 SBRT로 도입한다고 합니다. 동서광로, 도령로 및 노역로 등 가로변 차로를 운영하고 있는 곳에 다시 섬식 중앙차로를 추진한다고 합니다. 왜 추진해야 하는지 지역 주민들에게 한번 의견이라도 물어보았고 이 추진에 대한 장점과 단점 등을 설명하고 공론하는 자리를 한 번이라도 마련하였는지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버스 준공영제, 버스 중앙차로 및 가로변차로 등 지금까지도 많은 예산을 들였으며 앞으로도 많은 예산이 소요될 예정입니다. 오히려 추진하기 전 불필요한 사회적 비용을 줄인다는 취지가 무색할 만큼 더 많은 예산이 투입되었다고 보이기도 합니다. 더욱이 도로시설을 개선했음에도 차량은 감소하지 않았고 대중교통 수요 전환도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계속 추진하며 중앙차로 추진되는 지역 주민들은 그 불편을 감내해야 하는 것입니까? 다른 여러 사업 추진했던 사례를 돌아봐야 할 것입니다. 일방적 정책의사 결정과 추진으로 지역 주민들과의 갈등, 그로 인한 사회적 비용과 시간, 그 어느 것이 더 효율적인 것인지 공론화 과정을 통한 주민 결정권이 담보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아이디어로 제시됐던 것이 양문형 버스와 섬식 정류소에 대한 도입의 아이디어였습니다. 그런데 국토교통부에 이런 아이디어를 문의한 결과 이와 관련된 사업과 관련된 정책이 이미 마련되어 있고 법령에 준비가 되어 있는 걸 확인했습니다. 미리 우리 도정이 이 상황을 확인하고 그것까지 염두에 둔 정책을 펼쳤다면 이렇게 일방적인 정책을 펼치진 않았을 것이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대도시 광역교통위원회와의 업무 협약을 통해서 그러면 BRT를 고급화하는 방식으로 사업을 진행하자. 그래서 SBRT가 아니라 BRT 고급화 사업으로 이름이 이미 국토교통부 자체 사업명으로 확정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BRT 고급화 사업이라는 이름으로 양문형 버스와 섬식 정류소 문제에 대해서 의견을 제시했고 또 국토교통부도 그렇게 하기로 한 것입니다. 다만 이 부분에 대해서 아직 우리가 효용성이나 또 시민의 편의성을 충분히 보장해 줄 것인가에 대한 확신이 부족한 점도 사실이라고 생각합니다. BRT 고급화 노선에서 나오게 된다면 도민의 수용성도 그만큼 높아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노형까지의 2단계, 3단계 확대 사업에 대해서는 이 서광로 사업의 성패를 우리가 한번 지켜보고 또 관리해 나가면서 판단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합니다.